자, 성덕 이십 번 서술 삼 번입니다. 어, A는 저 점이고요. 어, 그 small a, 삼을 지나면서 꼭지점 영, 마삼인 이 차 함수 y는 에프엑스가 있고, 요게 흰색의 에프엑스. 원점을 지나면서 요 a 지나는 지엑스라고 하는 일 차 함수가 있다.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그리고 문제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서로 같다. 그러니까 교점이란 얘기지, 그지? 교점의 x좌표를 구하는 식이잖아, 그죠? 이 해의 해의 차라고 하는 게 이제 삼이다, 이런 얘기예요. 해의 차라고 하는 게 삼이다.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A가 있거든? 여기가 A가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흰색과 초록색의 교점의 x좌표를 구하는 식이 이 녀석이라는 건데, 음, 음. 근데 또 다른 교점, 또 다른 교점이 여기 있죠? 여기. 그럼 여기를 뭐 B라고 둘까? B, 여기 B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게 B, 뭐, 뭐 에프비 이런 식이 되겠지. 그죠? 어. 그러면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함수가 서로 같다라 그러면 교점. 그리고 x좌표를 구하는 방정식이기 때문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x좌표만 구할 수 있어. 그래서 해가 될 수 있는 거는 여기에 있는 x좌표인 a하고 b입니다. 근데 차이라 그랬어. 차이. 차이는 큰 것에서 작은 걸 빼는 거잖아. 그죠? 큰 건 당연히 a죠. a는 양수니까. 그럼 a 마이너스 b라고 하는 게 삼이다. 이렇게 되는. 그럼 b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a 마이너스 삼이다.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그죠? 그러면은 저기를 굳이 이제 b라고 둘 필요 없이, 여긴 b라고 둘 필요 없이 a 마이너스 삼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다. 그죠? a 마이너스 삼은 음수, 얘는 양수. 그러니까 a라고 하는 거는 어쨌든 뭐 영보다는 크면서 삼보다는 작은 이런 녀석이 되겠지. 됐죠? 어. 어쨌든 요게 있는 게 이제 음수니까 a 마이너스 삼이. 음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를 들어갈 거고요. 얘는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좀 지우고. 자, 지엑스라는 녀석을 좀 표현을 한번 해주려고 그래. 지엑스는 원점을 지나, 원점을 지나니까 아, 이 녀석은 y는 뭐 기울기는 모르니까 엠엑스 이렇게 쓸게. 원점을 지나니까 y절편은 영입니다. 그리고 a, 삼을 지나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삼은 엠에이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a는 영보다 큰 녀석이니까 영보다 큰 녀석이니까 a로 나눠버리면 m값이라는 것은 a분의 삼이다 이렇게 적을 수가 있는 거다. 그럼 이걸 다시 위에다가 접목을 시키면, 그죠? 그러면 이 녀석이 지엑스라는 녀석이 y는 해가지고 뭐야 이게 a분의 삼의 x다 이렇게 적어줄 수 있다. 됐죠? 음. 이렇게 해가지고 세팅을 좀 해줄 수 있겠다.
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에프엑스도 세팅을 해줄 수 있죠. 에프엑스는 얘를 지나는데 지금 꼭지점이 영, 삼입니다. 그죠? 그러면 이 녀석은 x제곱인데 최고차 계수 몰라, 그죠? 그러니까 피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a, 삼을 이번에도 저쪽에 집어넣을 수 있겠지, 그죠? a, 삼을 집어넣게 되면 삼은 어, 피에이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서 넘겨서 나누면 어, a제곱이라는 녀석이 아니라 p, p가 바로 뭐가 되냐면 a제곱분의 육이다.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겠다. 그죠? 어. 그 다음 이 녀석을 다시 여기에다가 집어넣어. 난 지금 계속 지우면서 하지만 여러분들은 영상을 멈추면서 하십시오. 음. 그러면 요게 이제 a분의 뭐야? a분의 육이었나요, 방금? <clears throat> 요렇게. 그지? 어, 어, 잘못했나? a제곱인가요? 어. a제곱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놓으면 에프엑스가 완성이 되는 그런 모습이다. 이런 얘기야. 그래 놓고 지금 어쨌든 두 근의 곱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 함수 두 개를 찾았잖아요. 그죠? 함수 두 개를 찾았으니까 본격적으로 식을 완성을 해보면 그러니까 a제곱 분의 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이게 에프엑스와 지엑스인 a분의 삼 엑스 얘가 서로 같다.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다. 가 이렇게 되는 거고 양변에다가 뭐야? 육분의, 그죠? 육분의는 좀 그렇고 그냥 a제곱 곱할게요. a제곱을 한번 곱하고 아이고 삼도 약분이 되겠다. 그러면 삼분의 a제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분의 a제곱을 해버리면은 얘 어떻게 되냐면 a제곱 요거 슉 하니까 이엑스제곱이지, 그지? 그 다음 얘랑 얘랑 곱하면 에이엑스 넘어오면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렇게 돼요. 여기다 곱하면 요거 둘이 곱하면 에이엑스 된다고. 넘어가면 그렇다. 얘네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a제곱이 되고 이게 는 영 하는 방정식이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알겠죠? 어. 그럼 이 녀석의 해가 바로 뭐다? 아까 구했던 두 저 교점의 x좌표인 a와 에이 마이너스 삼이다. a와 에이 마이너스 삼이다. 요게 되는 거지. 자, 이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사용하면은 합이라고 하는 것은 둘이 더하면은 이에이 마 삼. 그럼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이분의 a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얘가 넘어가면은 이분의 삼이고요. a는 이가 나오는 것 같은데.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곱하기를 찾으면 되죠. 두 근의 곱은 이분의 마이너스 a제곱. 마이너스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